뭐 크게 뭐 흠잡을 게 없는 퀄리티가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받았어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그냥 다 평타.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동생들 도영이에요. 오랜만에 하는 세상의 모든 쇼핑몰 리뷰. 오늘 제가 리뷰할 쇼핑몰은 짠! 구공육 스튜디오입니다. 구공육 스튜디오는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 이화님이 운영하시는 쇼핑몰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제품들이 어떨지 좀 꼼꼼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벨트까지 포함해서 총 여덟 가지 상품을 구매를 했는데 한 가지 상품이 입고 지연이 되어서 아직 배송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곱 가지 상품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일곱 가지 상품을 받는 데는 배송기간이 총 육 일이 걸렸습니다. 일단 구공육 스튜디오를 쇼핑하면서 느꼈던 거는 되게 심플하고 베이직한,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아이템들이 많다고 느껴졌어요. 우선 이 두 가지, 제작 상품이면서 베스트 상품이었던 두 가지인데요. 딱 봐도 아주 심플 그 자체인 이 반팔 티셔츠랑 그냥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기본 청반바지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반팔 기본 티 같은 경우는 퀄리티가 안 좋은 상품들이 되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깔끔하고 마감도 다 괜찮다고 느껴졌어요. 가격도 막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했기 때문에 퀄리티가 무난한 티 기본 반팔 티 하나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반바지도 <laughs> 전체적으로 되게 퀄리티가 괜찮다고 느껴졌어요. 밑단이 접혀있는 것 중에 자꾸 이렇게 내려오는 애들이 되게 많은데 얘가 중간에 딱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내려오지도 않고 빨아도 딱히 모양이 변화가 없을 것 같은 그냥 괜찮은 퀄리티의 반바지입니다. 얘도 그냥 기본 반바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구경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원단도 되게 탄탄하고 뭐 크게 뭐 흠잡을 게 없는 심플한 상품들이에요. 화면에서 봤을 때 좀 노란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베이지 느낌이 훨씬 더 강한 상품인 것 같아요. 사입 상품이라 그런지 아까 전에 저 제작 상품들에 비해서는 퀄리티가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받았어요. 여기저기 실밥이나 마감 같은 게 허술한 곳이 되게 많고 구김이 좀 잘 가는 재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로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만큼 많이 꾸깃꾸깃하게 왔습니다. 음, 밑에 여기도 밑단도 다 구겨졌어. 사진만큼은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원피스예요. 아주 아주 캐주얼한 느낌의 베이지색 통이 있는 반바지와 헐렁한 반팔 셔츠인데요. 이거 두 개 다 베스트 상품이더라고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보니까 딱 마음에 드네요. 바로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구김이 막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컬러나 핏이나 되게 그 화면에서 모습이랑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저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셔츠도 와 근데 보면서 느끼는 게 진짜 그냥 다 심플하고 엄청 무난해요. 퀄리티가 나쁘지도 않고 막 그렇게 좋지도 않고 디자인도 그냥 다 대체적으로 평범하게 잘 입을 수 있을 만한 디자인이고 마감 상태도 딱 평타입니다. 무난 무난스. 나머지는 같이 코디하려고 시킨 샌들이랑 벨트인데 음! 샌들이 안 납작해지게 이런 종이랑 스펀지 같은 게 넣어져서 잘 왔네요. 디자인이나 컬러 같은 것도 화면에서 보던 거랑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이 꽈배기 벨트. 어, 벨트도 <laughs> 진짜 무난해요. 그 화면에서 보던 거랑 큰 차이 없이 무난합니다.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평타 이상으로 그냥 한 번쯤 구매해볼 만한 그런 베이직한 상품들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조금 더 자세한 리뷰는 제가 착용샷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공육 스튜디오 제작 반팔티와 팬츠를 입어봤어요. 티셔츠는 디자인과 퀄리티 모두 너무 깔끔한 느낌이었는데 크롭 기장이 조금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넣어서 입기에는 길이가 짧아서 티셔츠가 밖으로 나오게 되고 빼서 입기에는 크롭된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어떤 식으로 착용해야 예쁠지 조금 고민이 되는 티셔츠였습니다. 팬츠는 전체적으로 마감 퀄리티도 좋고 핏도 예쁘고 착용감까지 모두 만족했었어요. 두 번째로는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입어보고 깜짝 놀랐던 게 가슴 쪽 부분이 홈페이지 사진 속보다 노출이 좀 심해서 저는 원피스를 반대로 착용을 해줬습니다. 색감도 홈페이지보다 연한 베이지색 느낌이었고 전체적으로 마감 퀄리티라던가 구김도 좀 심한 편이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실망을 했었던 원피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셔츠와 반바지 착용샷인데요. 셔츠는 입자마자 어깨가 너무 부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모델분이 왜 접어서 연출을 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영상 속 핏처럼 유니크한 느낌의 셔츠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고 평범한 핏의 셔츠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좀 비추하는 상품이에요. 팬츠는 핏과 컬러 모두 홈페이지 사진과 동일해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퀄리티도 전체적으로 좋은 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인데요. 이번에 구공육 스튜디오에서 옷을 구매해보고 느낀 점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디자인의 옷들과 무난한 퀄리티, 무난한 가격대의 쇼핑몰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홈페이지를 구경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이 있다면 가볍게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쇼핑몰이에요. 짠! 그럼 여기까지 세모쇼 구공육 스튜디오 편이었고요. 제가 또 리뷰해줬으면 하는 쇼핑몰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